안녕하세요, 랜타디 클릭콩입니다. 리제로 헬 버전이고 공략 영상입니다. 늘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피드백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게임 시작해볼게요. 이제 다시 절벽 타면서 진행해볼게요. 아, 이거 지지직거리는 소리 전 아직 적응이 안 되네요. 오, <laughs> 너무 이쁘죠? 센 거 네 개, 센, 아주 센 거 두 개가 두 개 두 개 나왔네요. 일 개미 돌려주고. 어우, 이천백. 여기 돌다 죽겠는데요? 그러진 않네요. 울트라가 안 때리네. 생각보다 그렇게 넉넉하게 못 잡네요. 지금 방금 울트라 여기 지나갈 때 못 때린 것 같죠? 예전에 울트라 여기까지 때렸거든요? 어허. 뮤탈 세 개니까 붙이고요. 울트라도 세 개니까 붙이고. 그남 그전 안 되네요. 저는 솔직히 하드가 더 쉬운 것 같아요. 음. <laughs> 네, 저는 하드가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? 하드는 저는 진짜 쉽더라고요, 이제는. 근데 아직은 헬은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제가 생각지 못한 변수에서 한 번씩 죽어서 좀 저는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말씀드렸나? 제가 보라색 온 이유는 아직 패치가 됐을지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파벳이 다섯 개만 모아도 자리 미션이 된다는 소리가 있어서 그거 한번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. <laughs> 되면 개꿀이겠죠? 뮤탈 세 개니까 붙이고, 울트라 세 개 붙이고, 오, 파벳 두 개. 신라까지 회복 안 되면은 합쳐갖고 이김이 가볼게요. 지금 육라죠? 탱크니까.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내심 조금 더 어려워졌으면 좋긴 할 것 같아요. 음, 맞아. <laughs> 이거 탱크 지금 칠라 됐죠? 아, 잠깐만, 이거, 이거 백 원 지워보고. 안 됐죠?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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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 붙이고. 어, 이거 탱크 또 붙여볼게요. 아비터. 어허. 일 개미 돌리고. 어, 그냥 그냥 먹었어요. 다음 거 붙이고. 하베 좋죠? 이거 업, 업글 줘서 갈게요. 이십, 이십 업이면 될 거예요. 중간에 센터에 파벳 매직도 있어갖고. 어, 업글 잘못 줬다. 아, 이거 업글 다른 건데. <laughs> 십 업에 이십 업. <laughs> 의도치 않게 이렇게 됐네요. 하지만 깨보겠습니다. 매직 파벳이 열심히 해줄 거예요. 오, 돈 많은 거 봐. 현식 안 되나? 이렇게 짓는데 현시가 헛 이런. 마린 세 개 붙이고요. 레이스 네 개니까 한 번만 붙이고, 벌처 두 개, 뮤탈 세 개, 레이스 세 개죠? 붙이고, 스카우트 세 개, 드라군 세 개, 스카우트 세 개죠? 일로 갈게요. 골리앗 나이스. 어우, 다행이네요. <laughs> 이게 일로 들어갔고 아까 이십 업이 버려지지 않았어요.
일개미 돌려주고. 뭐가 없는 걸까요? 일단 울트라 안 보이네요. 울트라 빼고 다 있나? 겹치는 거 없죠? 울트라 하나 없네요. 울트라. 히드라 세 개. 이개미 바로 돌려주고. 음, 마린 세 개. 스카웃 가지고 있어야 되고. vulture 세 개. 뮤탈 세 개. 오, 몇 편이 먼저 됐어요. 허허, 이거 봐라. 울트라, 울트라, 울트라. 마린 세 개 붙여주고요. 몇 편 됐죠? 그럼 파베 빼고 합쳐도 돼요. 촉수, 탱크, 로지 스카웃 붙여주고, 드라군, 히드라 세 개. 어우, 몇 편 됐죠? 다크 합치고, 아니, 다크 하나 합치고, 남고, 어딨지? 파벳 나이스. 다크 합치고. 지금 얼럭키 먹었죠? 그럼 지금 요 자리가 레이스일 거예요, 아마. 지금 제가 보라니까 레이스. 레이스 빼고 합치볼게요. 이거 일단 촉수 합치고, 달, 요거 있었죠? 붙이고. 오, 레이스 두 개 좋죠? 탱크. 스카웃 붙이고, 골리앗 두 개 좋아요. 히드라 붙여주고, 마린, 음, 이개미, 이개미 조금만 있다가 지금 돌려줄게요. 라인은 지금 거의 골리앗이랑 파벳 하나가 막, 파벳 두 개가 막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고민이네요. 탱크 일단 합치고, 레이스 셋. 어? 레이스 셋. 이거면 이제 이십 라까지만 하면 저 되는 거죠? 오, 이거 너무 게임이 쉬워지는데 갑자기? 다크 합치고요. 아비터, 아비터 합쳐볼게요. 히드라 둘, 좋아요. 남고 붙이고, 파벳 세 개니까 붙여볼게요. 점드라. <laughs> 아이, 뭘 해도 되는 판이네. 이거 점, 점드라 업글 주고 가볼게요.
Lord of Tides.
가비.
그냥 사십업 채워주고, 사십업 히드라 세 개에 골리앗 이십업짜리 두 개 가볼게요. 나비 바로 가볼게요. 되겠죠? 어, 노란색 좋아요. 어, 보호 돌릴게요. 일개미 나이스. 어, 어차피 레이스 뽑을 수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가볼게요. 돈도 많고. 히드라 붙이고 카우 붙이고. 혹시 이렇게 보면 좀 쉬워지긴 했어요. 야, 적응을 못했던 걸 수도 있고. 여고. 음흠. 이개미 돌려주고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Dragoon 세 개죠? 매직 스카웃 세 개네요. 하나 합치고. 오, 레이스. 안 합치, 안, 바로 안 뽑길 잘했죠? 한 개만, 한 개 남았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마린 울트라 히드라 안 써요. 노멀. 합쳐주고 마린. 레이스 세 개. 일로 갈게요. 여고 붙여붙죠? 오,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? 하나, 둘. 자리 미션 됐고, 발키리 나왔고, 시민 두 개 있고. 오, 너무 좋죠? 하벳도 세 개고. 재료 한번 봐볼까요? 벌드, 뮤, 뮤탈 없죠? 어, 뮤탈 나온 모아, 뮤, 뮤탈 나오면 확인해볼게요. 벌써부터 확인해볼게요. 어, 뮤탈 나왔다. 벌, 벌드, 뮤, 팽아디, 하, 드, 디, 발, 리, 가. 다 있죠? 상개미 소리 같죠? 상개미 눌러주고요. 그러면은 아까 디바우로 하나만 있으면 되네요. 어우, 소리, 소리 듣기 너무 싫다. Dragoon 세 개, 탱크, 울트라 합치고, 아칸 두 개죠? 갖고 있고, 음, 뮤탈 세 개, 디파일러 두 개. 주작 봐볼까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레이스 스카웃 모으면 되죠? 레이스 스카웃, 매직 스카웃, 레어 레이스, 레어 아비터 하나만 있으면 되네요. 음, 저 천년도 먹었겠네요. 아, 그래서 두 개구나. 왜 두 개인가 했네. 마린 합치고 하벳 한 개 남았죠? 레이스 네 개. 다크는 비선 때문에 가지고 있을게요.
울트라 합치고 매직 스카웃 세 개죠? 일로 갈게요. 촉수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이거 퀸 봐야 돼요. 퀸이 여기까지 넘어오면은 딜이 부족한 건데 지금 넘어올라 그러죠? 이러면 살짝 부족한 거예요. 업글 좀 더 줄게요. 아, 상개미 이따 돌려야겠네요. 요거만 아마 먹을 것 같고, vulture 세 개, 일 개미 돌려주고, 어우, 다섯 개니까 됐죠? <laughs> 마지막 꿀 한번 빨고 합칠게요. Devourer nice. 없던 거죠? Arbiter도 없던 거고. 어, 미션을 완성을 해볼게요. 이게 맨날 좀 더 뽑고 더 뽑고 해야지 하다가 천사 미션을 제대로 시간 없어서 못해서 마지막으로 벌드뮤 팽, 아, 디, 하, 드, 디, 달리가, 발키리, 가디언 먼저 들어갈게요. 이게 미션이 아마 같이 될 거예요. 사십, 네, 주작 됐죠? 어, 들어가서 인디하고, 어, Starship 인디 주작까지 된 거예요. 그러면은 비선하려면 다크, 다칸, 템, 촉수, Templar만 있으면 되죠. 일단은 세 개 있고 네 개 있고, 일단은 합쳐 지어볼게요. 천사 하면서, 천사랑 리버 에픽 하면서 해볼게요. 일단 합쳐볼게요. 아직 비선 안 먹었죠? 다크 세 개니까 합치고, 촉수 셋, 스카웃 셋, 여군, 어, 안 세네요. 다행이다. 조금 세죠? 와, 업글 좀 해줬는데도 세네요. 응, 상개미. 아, 이거 돌렸어야 됐던 건데. 설마? <laughs> 혹시 해서 눌러봤거든요. 리버가 이게 걸어오는 게 느려갖고 먹을 것 같긴 한데, 어, 잘 돌렸네요. 나이스. 그, 저거는 Dragoon scout이거든요. 천사는. Dragoon 네 개네요. 하나 합치고, Defiler. Defiler 비선이 들어가요. Starship 라인 들어간다 그랬죠? 남고는 안 써요. Devourer 들어가요. 재료에. 음, 울트라 안 쓰고. 설마? <laughs> 시민 많은 거 봐요. <laughs> 히드라 합치고 다크 두 개겠죠? 아까 vulture 안 쓰죠? 탱크 세 개니까 합치고 Arbiter. Arbiter 이제 안 써요. 주작 끝나면. 아이고, 일단은 가스 많은, 일단 삼십 라 넘어갔으니까 예의상 어플 좀 주고, 그 다음에 줄게, 아, 이거 더 주죠. 아, 골리앗 어플 좀 주고, 라인 좀 봐볼게요. 어느 정도로 막나? 조금 간당간당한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당분간 일단 빨리 지어보죠. 스카우트 세 개, Vulture, Dragoon 세 개, 요거 있었죠? 지고 Lair Dragoon 재료예요. Marine, 스카우트 세 개, 음, 디파 세 개죠? 촉수 네 개니까 한 번만 합칠게요. 저글링 나쁘지 않아요. 일단 다른 거 나오면 고마워요. 일단 <laughs> 레이스 합치고 탱크 세 개죠? 일로 갈게요. 촉수 또 나왔네요. 뮤타를 이제 안 쓰고요. 다음 거 안 쓰고 Dragoon 세 개죠? 붙이고 저글링, 아, 있는 거
기다리게 하지 마시죠.
이거 아니고, 지금 마린이랑 Templar 없죠? Marine Templar. 어우, 더워라. Vulture. Vulture 안 써요? Dragoon scout이에요. 음, 리버 한 개가 나오면은 좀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게임 못 돌렸죠 지금? 삼 게임 같이 왔을 텐데. 남과 합치고. 아, 이거 천사 또 못하나? 삼 게임 돌릴게요. 슬슬 마무리 해야 되거든요. 지금 정리가 안 돼서. 뮤탈 합치고 요거까지 해보고 안 되면 접을게요. 지금 오백 원 있는 거. 디파 세 개죠? 그리고 디바 세 개죠? 치고. 아이고, 발키리 난리 나네요. 뮤탈 안 쓰고요. 스카웃 세 개. 골리앗. 골리앗 한 번만 붙여볼게요. 마린. 지금 이제 저글링 남았죠? 저글링 남은 것, 저글, 저글링 있구나. Templar, Templar, Templar 들어갈게요. Templar가 일로 들어가죠, 그냥. 됐죠? 이치랑 비선 됐고, 그 다음에 리버 에픽 갈게요. 이거 마린 팔아버리고.
그 다음에 촉수가 세 개, 레이스 둘, 레이스 두 개 들어갈게요. 한 개면 되는데 어차피 합칠 거니까. 에픽 먹었죠? 합치고, 발키리 세 개니까 합치고, 아이고 수리검. 어허, 다크 합치고, 이거 그냥 저거 버릴게요. 시간 없어서. 아, 맨날 시간 없어갖고 다 합치네. 음, 골리앗 촉수 Defiler, 골리앗 촉수 Defiler, 골리앗 촉수 아닌데? 골리앗 촉수? 응, 촉수 하나 더 있네요. 어, 촉수 Arbiter 삼십팔이죠? 어이구, 이거 그냥 가스 들어가야겠다. 빨리 합쳐볼게요.
어, 내 거야. 갈망이여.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 갈망이여.
음, 리버 합치고. 어, 됐죠?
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.
이거 또 히드라클 할게요. 빨리빨리 다 팔고.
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.
Lord of Lord of Tice Lord of Tice Lord of Lord of Tice.
얘 독가스로. <laughs>
Lord of Tice.
아, 이거 조합은 좀 심한데? <laughs> 이거 팔아버리죠? 팔고, 이거 굴 주고.
Lord of Tice.
어우, 잘 단다. 히드라 일, 일곱 개. 어우, 잘 잡죠? <laughs> 확실히 자리 미션 잘, 그 뭐냐, 두 번 새로 생긴 자리 미션 잘 되면 너무 쉽게 깨네요. 어, 이분도 클 하셨고. 제가 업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히드라 백십삼 원짜리 지옥불 세 개에 히드라 일곱 개고요. 그 다음에 여왕 십구 업짜리 두 개, 그 다음에 수리검 팔 업, 그 다음에 유령 십 업, 그 다음에 야마토 이십칠 업, 요렇게 있네요. 어, 영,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어, 혹시 영상 보시다가 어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황이랑 시간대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드리니까 마구마구 써주세요. 어, 지금까지 렌타디 클릭콩이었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